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제 앞에는요, 이렇게 가시가 하나씩 길게 나 있는 그런 나무가 있네요. 가시가 하나씩 나는데 방향을 달리해서 이렇게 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잎은 긴 잎인데, 깃골 잎인데 이렇게 두 개씩 잎자루 하나에 잎이 여러 개 달렸는데요. 두 개씩 이렇게 마주나고 끝에는 이렇게 하나가 달리는 그런 특징이 있는 나무입니다. 이 나무는 산초나무입니다. 산초나무. 줄기에 이렇게 하얀 줄무늬가 있는 특징이 있고요. 그리고 보니까 요 잎 자루에도 이렇게 가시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잎 자루에도. 그리고 잎 가장자리가 이렇게 뭐랄까요? 거치가 약하게 있고 조금씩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거의 잎자루가 있는데 거의 잎자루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짧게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나무는 산초나무입니다. 산초나무. 열매를 따서 기름을 짜서 향신료로 쓰는 그런 용도로 쓰고요. 추어탕을 끓일 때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 잎을 사용하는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오늘은 산초나무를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